존경하는 군민 여러분, 전 국민의힘 보은군수선거 예비후보자 이태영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6일 지방선거를 앞두고 저는 이제 보은의 봄이 왔는가 했습니다. 그러나 지난 며칠 갑자기 찾아온 무더위가 보은의 봄을 빼앗아간 듯 무척이나 더웠습니다. 지난 3월 9일 공정과 상식의 시대정신으로 어렵게 정권 교체를 이뤄냈던, 아유, 틀렸다. 다시 한 번 더. 지난 3월 9일 공정과 상식의 시대정신으로 어렵게 정권 교체를 이뤄냈건만 국민의힘 충북도당의 불공정한 경선 원칙에 말이 꼬이네. 죄송합니다. 다시 가, 그냥 가. 자를게. 지난 3월 9일 공정과 상식의 시대정신으로 어렵게 정권 교체를 이뤄냈건만 국민의힘 충북도당의 불공정한 경선 원칙에 따라 보은의 봄과 함께 공정과 상식은 물 건너갔다고 봅니다. 저 이태영은 지난 10일 충북도당에서 실시한 기초단체장 면접에 참여해본 결과 형식적인 절차에도 미치지 못하는 부실하고 내용도 없는 면접이 진행되는 것을 보고 저는 일찌감치 경선에 참여하기가 어렵겠구나 판단하여 그간 관심을 쏟아준 중앙 등 여러 경로로 지지자들과 함께 협의를 거치면서 짧은 시간이지만 많은 고민을 하였습니다. 저는 지난 대선 기간 동안 설 명절을 전후로 지방선거에 나설 후보자들은 개인 선거 홍보 명함이나 문자 등 개인 선거운동을 하지 말라는 공천에 불이익을 준다는 중앙당과 이 지역 당협위원장인 박덕흠 의원의 지침에 따라 철저하게 원칙을 지켰지만 이를 지킨 저는 컷오프되었고 공교롭게도 이를 어긴 사람만 경선 참여자라니 중앙당 지침이 뭔 소용이 있습니까? 또 4월 13일자 보은 사람들 기사에 따르면 면접 당시 본인의 강점 등을 질문을 통해 군수로서의 자질을 확인하고 또 어떤 역량을 발휘할 후보인지를 물었다는데 명령백백한 거짓말을 하고 있는 충북도당 공관위는 누가 언제 저에게 질문을 했는지 확인해 주시기를 강력히 요구합니다.
최소한의 공천 신청 면접이라면 기초단체장으로서 역량과 군정에 대한 비전과 정책, 본인의 강점, 경쟁력을 묻는 좋은 질문들이 있어야 하는데 이번 충북도당의 경선 면접은 그렇지 못하였습니다. 따라서 저는 대선에서 승리하기 위해 힘쓴 당에 대한 실망과 배신감에 탈당 기자회견과 함께 올바른 길로 다시 전진하고자 합니다. 저는 그동안 시대의 변화에 축 처져버린 보은의 현실에 대해 안타까워하는 많은 국민들의 목소리를 잘 듣고 있습니다. 그동안 현장의 목소리와 많은 도시의 발전상을 보면서 견문을 넓혀왔습니다. 또 가슴 뜨겁게 준비한 정책을 펼쳐 국민 모두가 잘 살고 군정의 최종 가치인 국민의 행복을 이뤄내 역동적인 보은 군정을 실현하겠다는 꿈을 꾸어왔습니다. 37년간 공직 중 중앙 등 많은 도시에서의 사업 경험과 행정, 기획, 예산 등을 두루 익힌 역량, 그리고 건강보험 국고지원 5천억 원을 확보한 경험에 대춘원과 팔로를 위해 2년째 펼친 통큰 봉사활동을 이끌어낸 과감한 추진력과 뚝심을 바탕으로 보은군 발전을 위해 군민께 바친다는 각오를 이 시간 새롭게 가다듬고자 합니다. 저 이태영, 여러모로 부족하지만 존경하는 국민들의 심판을 받아 중앙햄을 끌어와 지역 발전의 호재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기회를 놓치지 않게 굳은 마음으로 보은군수 선거에 무소속 출마를 결심하고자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이제 존경하는 국민들만을 위해 다시 출발하려 합니다. 국민 여러분이 보은의 희망이고 보은의 힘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더 이상 몇 명만을 위한 군정으로 많은 국민들이 소외당하는 이런 군정 반드시 없앨 마지막 기회이고 이를 실천할 수 있는 유일한 보은군수 후보가 저 이태영입니다. 이제는 관료 출신 군수가 아니라 공기업형 군수만이 미래백년 먹거리를 만들어낼 비전과 정책 그리고 아이디어를 창안할 수 있으며 31,800명의 국민들의 삶의 행복지수를 높여 다양한 복지를 채워주는 군수가 요구되는 시대입니다.
저 이태영 반드시 해낼 수 있습니다. 저는 보은에서 32년째 끊임없이 사회봉사단체에서 잔뼈가 굵으며 군민들이 필요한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저는 지역에서 비리나 의혹에 전혀 관여된 적이 없고 공직 중에도 늘 보은 발전의 꿈을 단 한 번도 잊지 않고 끊임없는 자기 개발을 준비하면서 지역민들과 소통하며 관계도 쌓고 지역 봉사에도 힘써 봉사대상 금상도 수상을 한 바 있습니다. 군민이 응원해 주시는 공공병원 반드시 유치해 국민들의 건강과 생명권을 지켜내겠습니다. 청년 누구나 마음껏 펼치는 청년 중심 도시 보은으로 도약시키겠습니다. 제가 약속한 보은군 맞춤형 정책에 대한 공약 이행률 100%를 위해 중앙의 힘 있는 보은 군민의 힘이 되는 이태영 반드시 실천하겠습니다. 저를 응원하시는 모든 분들께 다시금 일어날 수 있도록 성원을 당부드리면서 간곡한 마음으로 저의 새로운 각오를 응원해 주시기를 부탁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2022년 4월 14일 보은군수 선거 예비 후보자 이태영 인사드리겠습니다.
질문 받습니까?
저부터 할게요. 우리 보훈사람들 신문 기사가 여기 이제 인용이 돼가지고 말씀드리는 건데, 저는 이제 공관위원한테 이 부분을 여쭤본 게 아니라 면접에 응한 분한테, 그러니까 그 공천 신청을 하신 분한테 여쭤봤는데, 공교롭게 이분도 이번에 그 탈락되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이제 제가 그 공관위원한테 직접 전화해서 어떤 어떤 거를 면접 그 질문으로 그 이용, 그러니까 면접 질문에 활용을 했냐 여쭤본 게 아니라, 네네, 그 경선을 그 공천 신청을 하신 분한테 어떤 어떤 내용을 면접을 받느냐 이런 부분을 예, 그 말씀을 듣고서는 한 부분이라서 공관위원이 누구냐 이렇게 밝혀야 된다는 거는 네, 그 부분은 예, 좀 아닌 것 같아서 말씀드립니다, 먼저.
예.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보시면 중앙이나 또 지역 당협위원장이 그 이런 이런 지침을 내려주시는 대로 본인은 응했다고 하는데 다른 분들은 그렇게 하지 않은 분들은 혹시 그런 뭐 증거나 이런 거를 갖고 계시는 겁니까?
예. 그렇죠. 지난 그 삼청 신협 총회 때 저도 이제 같이 참여를 했습니다만 저는 이 지침에 따라서 명함을 돌리지 않았고요.
네. 예.
나머지 지금 공교롭게도 컷오프 안에 든 3명은 명함을 돌리는 사진을 확보하고 있고요.
예.
이거는 이미 우리 지역에 있는 밴드에 다 나와 있는 내용이고요.
예. 예.
뭐 저도 촬영을 했습니다만 그거보다는 공신력 있는 우리 그 밴드상에 나와 있는 자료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러면 그런 게 어디 그 문서화 돼가지고 이런 이런 거는 하지 마라 이렇게 저기가 된 게 있는 건가요? 아니면 구두로 뭐 이렇게 지침이 예, 예,
지금 당에는 있겠고요. 또 그 당시 이제 문자가 오고 직접 이 지역 국회의원인 박덕흠 의원이 후보자들을 모여놓고 그렇게 지시를 한 내용이 있습니다.
예, 예, 예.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그 지시사항 불복에 대해서 그러면 그걸 가지고 그 경찰이나 이런 데서 문제 삼을 생각도 있습니까?
이번 문제는 예.
그 부분은 당에서 할 부분이죠. 당에서 공천에 불이익을 준다고 했기 때문에
아니,
음.
저는 그 행동을 안 했던 거고, 이런 상황에서도 불구하고 공교롭게도 그 지침이나 이 지역 국회의원의 지침을 이행한 사람은 컷오프가 되고, 이걸 따르지 않은 사람만 공교롭게 3명이 컷오프 안에 들어갔다는 것은 완전 비상식의 불공정, 완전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과의 완전 배치되는 행위다. 이것이 사실 공당의 입장인가? 이러려면 국민의힘 해체하라, 이렇게 저는 하고 싶습니다.
내 얘기는 그것이 사전 선거 운동에도 될 수가 있는 건지를 묻는 거예요.
아, 그거는 관계없습니다.
관계없어요?
예.
아니, 이번 공천 면접 과정에서 상당히 불공정하고 비합리적이다라고 아까 말씀을 하셨는데 도대체 공천 과정에서 한 20분 하셨죠?
예. 예.
면접을?
10분 이내에 한 것 같습니다.
10분 이내 무엇을 물어봤습니까?
예. 저도 사실 아까 기자회견문에서 나온 것처럼 준비는 많이 해갔습니다.
네.
저는 사실 지사장에 승진하기 위해서 고위공무원단이나 어떤 대기업의 유수 대기업의 역량평가 시험을 치른 사람이거든요. 저는 이 시험을 역량평가를 대비해서 참 서울에서 한 달간 4개 학원을 다녔습니다. 그 한 시간에 사실 2만 원, 25만 원, 30만 원짜리를 호텔 잡아놓고 저도 공부를 했던 역량을 갖춘 사람인데, 제가 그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준비를 해갔는데 이게 다 무용지물입니다. 사실 쉽게 얘기해서 사법고시를 보러 갔는데 한글 가르치는 수준이라고 보면 딱 맞습니다. 저한테 질문한 내용이 입당원서만 얘기하는 거예요. 또 한 젊은 친구는 봉사활동을 어디서 했느냐. 저는 사실 여기 나온 것처럼 32년째 봉사활동한 사람이고요. 지금 우리 보은군수를 한다는 후보군 중 봉사활동한 사람 제대로 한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저는 32년 동안 제가 이 지역에 있을 때 또 중앙에 가서 근무를 할 때도 보은 지역에 있는 사회단체나 하다못해 동창회도 끊지 않고 제가 여기를 쭉 다니면서 보은 지역 주민들과 관계를 가졌던 거고요. 저한테 질문 내용이 사실 너무 부실한 검증, 이것이 검증이 돼서 컷오프를 기준했다면은 이건 사실 공당의 입장에서 반드시 책임을 져야 되고 공관위원장 정우택 도당위원장 사퇴해야 됩니다. 또 이 지역 국회의원 사퇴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얼마 전에 박경국 도지사 예비 후보가 박덕흠 의원이 지방 그 선거에 공천에 너무 노골적으로 개입을 한다, 줄 세우기를 한다 해서 비판을 이제 공식적으로 한 적이 있어요.
예.
그러면은 그 우리 무소속으로 탈당하신 이 후보님께서도 박 의원이 어떤 내정자를 이미 두고서 하는 거 같다는 뭐 어떤 그 인상을 받으셨는지.
네, 맞습니다. 지금 우리 세간에 나오는 얘기처럼 어느 사람이 어느 사람을 같이 민다 이런 얘기는 틀림없이 나왔던 얘기고요. 저는 회견문에서 나온 것처럼 우리 지역의 어떤 의혹이나 비리가 전혀 없는 사람이다. 저는 꼿꼿하게 제가 갈 길을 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사실 그런 불공정한 룰을 적용한다는 경선 자체가 사실 윤석열 대통령 당선자나 이준석 대표가 추구하는 이 지방선거의 공천 룰인가, 이것을 참 자문하고 싶고요. 저도 중앙당에 확인한 결과 이 부분은 모두 중앙당과 충북도당의 괴리된 모습에서 나타난 거고요. 지난 9일 날 군수면접 전날 이미 중앙당에서 공문을 하달했습니다. 지역 국회의원이 개입하지 못하도록 공천 밀지 못하도록 했는데도 불구하고 바로 그 이튿날 이런 사태를 자행했다는 것은 국민의힘 해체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아까 면접에서 정말 그 수준 이하의 질문을 했다고 했는데 공천 심사 서류를 갖추는데 엄청난 시간을 그러니까 어려운 까다로운 그런 서류를 갖추고 또 시간도 많이 걸리고 이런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럼 그거가 서류 전형에서 상당한 평가가 있었을 거다 뭐 이렇게 생각은 하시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죠.
예.
사실 아까 말씀드린 것 마냥 어떤 군수를 하기 위해서 기초단체장을 하기 위해서 어떤 개인의 역량이라든지 군정을 이끈 수행 능력이라든지
그러니까 그런 게 이제 그 저기 서류로 다 내는 거에 포함이 안 됐었느냐 이제 이 말씀을 여쭤보는 거는.
그것도 들어가 있죠. 거기에는 이제 자기소개서라든지 지역 현에 대한 개발 대안 이것까지 다 우리가 명기를 해서 보냈고요.
예. 음.
아까 우리 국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저도 이거 준비하는데 상당한 시를 소유해서 작성을 했던 내용이 있습니다.
어,
그 비근한 예로 공공의료 병원을 유치하겠다면 그 유치 기한은 언제, 기한은 언제냐, 소요 재원은 어떻게 할 것이냐, 부지는 어디냐, 이런 거는 이제 다 준비하셨는데 가니까 그런 공약의 실천 방안이라든가 어떤 정책의 방향을 묻는 것이 아니라 엉뚱한 얘기를
네.
뭐 봉사를 어디서 했느냐.
그냥 뭐 지나가듯이 뭐 봉사활동 몇 시간, 봉사활동 몇 시간은 그 서류에 다 있었을 거 아니에요.
음,
그럼 공관위원들이, 공심위원들이 내 서류를 제대로 안 봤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걸 질문한다는 거는.
그러니까 부실한 검증이기 때문에 제가 사실 탈당을 결행하고 중앙과 협의해서 제가 무소속으로 출마를 결심하게 된 배경이고요.
예.
실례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사회봉사 관련해서는 제가 사실 우리 보훈지에서 사회봉사 활동을 저도 자부합니다. 지난번 대선 우리 그 유서 때 사회자가 우리 보훈지역의 사회봉사의 대표자 격이라고 이렇게 표현도 해줬지만 제가 사회봉사를 인증을 하기 위해서 VMS에 들어가서 인증서를 가서 이제 첨부를 시켰어요. 거기에 주소가 국민건강보험공단 대전 동부지사라고 나와 있어요. 저는 그 기간은 2005년도부터 나와 있거든요. 2021년까지. 2005년도서는 사실 제가 보훈에 근무를 했었고요. 또 19년도는 아시는 바와 지체사장으로 보훈 지역에 근무를 했고. 근데 이 젊은 친구가 이걸 이해를 못하고서 왜 대전에서 봉사활동 한 것만 있느냐 이렇게 얘기하길래 우린 전국 조직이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있다, 이런 사람이 있다. 그리고 거기에 나오는 주소는 사실 최소 관리하는 주소지 그것이 그걸 갖다 포괄하는 주소는 아닌데 그런 이해성도 없는 사람이 공관위원으로 면접을 들어왔다는 것 자체. 또 하나 젊은 친구는 봉사활동을 안 했으니까 입당원서를 못 받는 거 아니야. 이런 허구맹랑한 질문하는 사람 작태가 과연 공관으로서 자격이 있는지.
음,
근데 이 공관위원들이 지역 국회의원들이 꽂아서 내려보낸 사람들이에요. 이러면 다 나오시죠? 일부 언론에 나온 것처럼 짜고 치는 고수들이다.
음,
이런 개판 같은 경선에 제가 참여를 사실 안 한 게 진짜 국민들의 심판을 받고자 하는 제 지금 이 자리에 쓴 심정이 너무나 사실 자랑스럽고 사실 우리 국민들의 현명한 판단을 제가 받는 것이 더 떳떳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어차피 국민의힘을 이제 어제 탈당을 하셨는데 이제 무소속으로 나오실 건데 그동안 뭐 미운정 고운정이 아무래도 조금은 없지 않겠습니까?
예. 예.
그 지역 국회의원이 그렇게 그 공천의 전횡을 저질렀다면은 국회의원을 향해서 한마디 선전포고 한번 해주시죠.
저도 그 면접 당일날도 얘기를 했었지만 저는 국민의힘 중앙위원회 행정자치원과 부위원장을 하면서 대선 기간에는 윤석열 캠프에 제가 깊숙이 관여를 하고 또 경선 과정에서부터 저는 오롯이 이제 윤석열 쪽에만 있었거든요.
사실 지역 국회의원이 이런 지방자치를 참 오염시킨다는 거, 이거는 사실 저는 순수성이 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군수를 나온다는 사람들은 누구든지 지역, 고향 발전을 위해서 나오는데 이것을 자기 입맛에 맞게 교통정리한다. 이건 국회의원 자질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이런 군수를 하겠다는 꿈이 저는 20살 때부터 갖고 있던 사람이거든요. 전 대학교 때 총학생장을 나오면서 공단에 들어가서도 전국 조직을 운영했던 전국 총회장을 지낸 사람입니다. 저도 조직 경영 능력 충분히 있습니다. 행정 경험, 기획, 예산 모든 걸 다 다뤄봤던 사람으로서 이런 부분을 못하는 사람이 이 지역 국회의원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느냐? 반드시 다음에 국회의원 교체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 지역 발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당 행사나 아니면 대선 때나 이번에 경선 같이 치르면서 같이 지역 활동을 이제 하셔서 후보님들끼리 같이 이렇게 같이 모아서 하는 그런 활동에 혹시 배제되거나 연락을 늦게 받아서 행사가 거의 막 진행됐는데 중간에 도착되거나 이렇게 좀 소외되는 어떤 그런 적이 있었습니까?
그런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여야 되겠죠.
그런 거는 없었고. 그럼 이제 유권자, 이제 국민들한테 무소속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이런 당위성, 그다음에 내가 이렇게 해서 노력해서 꼭 본 군수에 당선이 돼서 내가 갖고 있는 정책이나 군에 대한 비전 이런 거를 좀 실현하고 싶다. 이렇게 이제 호소를 하셔야지 주민들을 설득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 보통 보면은 당 공천 받는 사람들한테 주민들이 유권자들의 눈이 상당히 쏠려 있고 관심도 그쪽에 집중돼 있거든요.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험난한 경로가 안 봐도 예상이 되는데 이런 난관을 어떻게 돌파구를 찾아가실지 네, 계획을 하시거나 생각을 하신 그런 게 있으면 좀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예. 네, 국장님 말씀하시기 전에 제가 미리 말씀을 드렸어야 할 부분인데요. 제가 사실 정책적인 부분 가장 실천력 있게 전 준비를 했다고 자부를 합니다. 사실 이러한 지역 발전을 앞당길 호재를 갖고 있는 사람이 또 이런 불공정 경선에서 컷오프가 됐다는 것 자체가 저도 실망스럽지만 저는 국민 여러분한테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사실 아쉽게 제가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지역에 꼭 필요한 정책, 우리 보은 지역에 맞는 공약을 준비했던 수년간에 걸쳐 준비했던 사람으로서 우리 지역 발전이 또 늦어지고 미뤄지고 해서 결국은 우리 소멸적으로 한다는 것은 우리가 사실 이 자리에 있을 필요가 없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래서 국민 여러분들께서 저의 이런 안타까운 심정, 또 아쉽기만 한 심정을 간곡히 이해를 해주시고 제가 준비했던 우리 실천력 있는 공약, 정책 꼭 실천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기를 제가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또한 무소속이란 자체는 사실 험난하고 어렵다는 것은 정말 잘 알고 있습니다. 제가 사실 탈당을 결행하고 무소속으로 진행된다고 했을 때 우리 국민들께서 제가 국민의힘 예비후보로 있을 때보다 더 많은 격려 전화가 많이 왔고요. 어느 80 어르신께서는 표현이 잘못됐지만 어르신께서 보필을 잘못해서 죄송하다고 이렇게 문자가 와서 제가 눈물로 답변을 드렸습니다.
어쨌든 그러면 이번 무소속 출마를 지금 현재 그 선언을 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계속 그 이제 그러면 끝까지 선거 끝까지 무소속으로 완주하겠다.
예, 그렇죠.
완주하겠다는 거죠.
일단 다시 한번 국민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하여튼 좋은 정책 제가 많이 준비했습니다. 또 저한테는 열정이 있습니다. 제가 반드시 우리 국민들만을 바라보고 우리 국민 고르게 잘 사는, 몇 명만 잘 먹고 잘 사는 그런 행태는 반드시 종식시키겠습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계약 총량제, 제가 반드시 실시해서 우리 국민 고르게 잘 사는 보은, 활기차고 잘 살고 행복한 우리 보은 꼭 만들고요. 이런 기자회견을 갖게 된 점 송구스럽지만 우리 보은 지역이 더 발전할 수 있는 이런 기회라고 저는 반드시 보고 있고 상당히 아쉬운 마음으로 이런 자리에 섰습니다. 많은 이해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